23번. 내국법인이 사전약정에 따라 자회사의 스포츠구단의 결손금 보전을 목적으로 지급하는 지원금은 결손금 범위 내에서 공동광고선전비로 처리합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뭐 A라는 법인이 그냥 뭐 프로구단이라고 그럴게요. 뭐 프로야구, <clears throat> 프로배구인데 여러분 B법인이 100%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룹이에요. 그룹이에요. 자, 그러면 보통 여러분 이런 스포츠 구단들이 <laughs> 결손이 나요. 결손. 그러면 이 결손금을 보전하기 위해서 여기서 지원금을 줘요. 20억이 결손 났다. <clears throat> 그러면 20억을 주면 이건 뭐 자기네 로고들을 붙이니까 광고 선전비로 갈 거예요. 그럼 여기서 자, 이건 아주 애매해요. 이 스포츠 구단들이 결손이 나니까 이거를 커버하기 위해 준 돈이 과연 전액 손금이냐고 물어봤더니 B법인이 이 스포츠 구단의 결손금을 보전하게 주는 거는 일단 손금인데 광고 선전비로 가서 뭐다? 그룹의 공동경비다. 조심해야 되겠죠. 여러분, 법조문에 공동경비가 있어요. 공동경비가 있어서 이게 그룹이고 여러 가지가 있으면 우리 그룹들의 광고를 하는데 이거를 이 법인이 다 부담하면 안 되겠죠. 그룹들하고 나누는 경비가 있으니까 이게 조심해야 될 게, 이 지원금을 무조건 손금으로 인정하라는 게 아니라 손금의 개념인데 공동경비니까 안분 대상이 있으시면 안분한 금액만 손금이고 나머지는 이런 다른 계열사들에게 받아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꽤 주의할 얘기네. 해당되시는 분은 좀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렇죠?